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오늘은 아주 재밌는 텐트의 예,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Heimplanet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The Cave라는 텐트입니다. 어, 이 Heimplanet 이 회사부터 먼저 소개를 좀 해드려야 해요. 그 이유는 이 설립 과정에서의 히스토리를 이제 알면 왜 이렇게 참 이상한 <laughs> 모양의 텐트를 만들게 되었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게 됩니다. 네. 어, 독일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근데, 어, 그 독일 청년 두 명이 함부르크 출신이라 그래요. 예, 근데 이 독일 청년 두 명이 포르투갈을 간 거예요. 근데 이 이제 그 포르투갈이 그게 그 서퍼들, 유럽 서퍼들의 천국이랍니다. 예, 거기에 굉장히 높은 파도가 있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서핑하러 간 거죠. 근데 이게 파도가 높게 이렇게 친다는 거는 거기 바람이 많이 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두 청년이 이제 포르투갈에 가서 이제 서핑을 하러 가서 텐트를 쳤는데 그게 바람에 다 찢어지고 부러지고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제대로 이제 서핑도 즐기지 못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집으로 돌아가서 이 사람들이, 예, 아이디어를 낸 거죠. 야, 그 해변가에 그 우리나라에서는 종종 똥바람이라 <laughs> 그러죠. 예. 그런 강풍을 견딜 수 있는 우리가 텐트를 만들자. 예. 이렇게 해서 시작된 회사가 이 Heimplanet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텐트들은요, 어, 보통의 우리가 텐트를 설계할 때, 어, 시속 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풍속을 견딜 수 있게 만듭니다. 일반적으로는요. 그리고 이제 고산 텐트나 이런 것들은 좀 다릅니다. 그거는 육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어, 견디도록 이제 설계를 해요. 근데 이제 이 텐트는 무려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초속으로는 삼십육 미터의 바람을 이깁니다. 어, 저는 못 봤는데 이게, 어, 백이십 킬로미터 시속, 그러니까 초속으로는 어, 삼십사 미터의 바람을 견디는 유튜브 영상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건 전 못 봤어요. 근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굉장히 강한 바람을, 그러니까 태풍을 이기는 텐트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사용하고 있는 원단도 좀 약간 두꺼운 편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에어프레임이라고 해서 이 사람들의 텐트를 에어프레임 텐트라고 하는데, 예, 그 에어프레임이, 어, 그 강풍을 이렇게 얼기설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예, 그 프레임들이 그렇게 해서 이제 바람을 이겨내도록, 예, 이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먼저 한번 보시죠. 예, 참 예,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네. 어, 이 텐트를 그 일단 설명드리기 전에 그 제가 어, 어제 동영상을 찍은 게 있습니다. 예, 일단 그 동영상을 보시면서 예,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상당히 텐트가 커 보이시죠? 이게 사실 제가 지난번에 피칭을 하고 예, 그 바람을 다 안 뺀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그라운드 시트를 제가 결합시켜 놨어요. 밑에다가. 예, 예, 그라운드 시트를 결합시켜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먼저 이게 그 이렇게 잘 펴주시면 됩니다. 바닥에다가. 예, 그래서 그 에어프레임이라는 것들이 그 공기 골조죠. 예, 공기 골조가 이게 박, 위쪽으로 잘 올라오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밸브가 전부 다 여섯 개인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중에 다섯 개, 한 개만 빼고 나머지는 다 잠궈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펌프를 가지고, 예, 이 펌프가 두 종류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큰 거고요. 어, 큰 거는 오십 달러, 오십 유로인가 합니다. 그리고 작은 거는 삼십 유로, 이십구 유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여름에는 좀 땀 좀 납니다. 예, 그 스물일곱 번, 한에서 한 서른 번 정도, 예, 이렇게 그 펌핑을 하시면 이게 이제 완전히 섭니다. 근데, 어, 제가 우리 그, 그 카페에 이거를 친 거를 제가 올렸더니 어떤 분이 바람이 불면 이 프레임이 꺾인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보통의 경우는 이제 밤에 되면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예, 거기가 이제 수축하는 겁니다. 안쪽에 있는 공기가. 그래서 약간 더 물렁해지는 겁니다. 예, 그때 이제 조금 더 바람을 불어 넣어 주시면 이제 팽팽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이 방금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는 도중에 제가 이제 그 이 인용, 그러니까 엑스페드에서 나오는 이 인용 매트리스가 이제 제가 씁니다. 이거는 엘더블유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좀 큽니다. 근데, 어, 보통 레귤러 사이즈가 아니죠. 그 롱 와이드를 제가 쓰거든요. 근데 그게 충분히 들어갑니다. 예. 어, 여기서 지금 이, 삼 인용이라 그러는데, 어, 이런 엘더블유를 만약 그 쓰신다 그러면, 에어 매트리스 중에 그 롱 와이드 버전을 쓰신다 그러면 세 개가 안 들어갑니다. 이 안에. 예, 두 개밖에 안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레귤러 이런 경우는, 예, 그 한, 이제 두 쪽은 이제 예를 들자면 뭐 동쪽을 이제 바라보게 하고, 예, 다른 하나는 어, 그 서쪽을 <laughs> 바라보게, 예를 들면 반대 방향으로 놓으면 세 개가 겨우 들어갑니다. 들어가기는. 근데 그렇게 쓰기는 아주 긴박한 상황이 아니라 그러면, 예, 그렇게 쓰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 예, 이렇게, 예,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 생각은 이거는 뭐 이 인이 좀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예, 이 인용, 이, 삼 인용 텐트라고 하지만은 이 인용 텐트에 가깝다, 예, 이렇게 봐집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사진을 좀 보시겠는데요. 이 텐트는 더블 월인데, 그래서 이제 바깥쪽에 그 아우터 텐트라고 그러죠. 예, 그 다음에 이너 텐트가 있는데, 아우터 플라이와 그 사이의 간격이 보시다시피, 예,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형, 예를 들자면 육십 리터 이상 이제 물론 들어가긴 해요. 여기 들어가긴 하던데, 그보다는 그냥 신발 정도 놓고 배낭은 이제 안쪽에, 어, 수납하는 게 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이 그러니까 전실이라 부르기 좀 애매한 정도의 크기예요. 네, 요게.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이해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아까 처음에 동영상에 보셨지만 이 덩치가 이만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제 물론 이제 공기를 잘 빼고 이렇게 하면 그보다는 많이 작아지, 작아지긴 합니다. 근데 무게가, 예, 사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아까 있는 그 펌프를 빼고요. 어, 펌프가 물론 플라스틱으로 돼서 그렇게 무겁진 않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펌프와 그라운드 시트를 빼고 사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근데 이 무게는 상당히 무거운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무게를 봤을 때 이거를 백패킹용으로 사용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펌프도 가져가야 되고 그라운드 시트도 까는 게 좋으니까요. 그렇게 되면, 어, 거의 오 킬로그램 중반대가 나오거든요. 예, 그러면 그걸 메고, 예, 어, 백패킹을 하기 어렵죠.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그냥 가족 캠핑이나 미니멀 캠핑하는 쪽에서 사용하면 딱 좋다. 예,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dimension을 보시면 아까 이제 그 뭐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을, 그러니까 이 인용 그 매트리스가 들어간다고, 그것도 엘더블유 사이즈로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dimension을 보시면 이 dimension이 만만치가 않아요. 겉에서 보기에는 오각형처럼 보입니다만은, 어, 실제로는 이게 십각형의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원처럼 이렇게 거의 원에 가깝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왼쪽을 보세요. 그러면 천사백육십이잖아요. 이쪽으로 제일 긴 쪽에 폭이 천사백육십이니까 이렇게 되면 뭐 여기에, 어, 엘더블유는 절대 세 개가 못, <laughs> 못 들어가는 그런 dimension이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높이는 이게 생각보다 층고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예, 층고가 안쪽 이너 텐트의 층고가 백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공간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사진을 제가, 예, 보여드릴 텐데요. 예, 요런 그 수납 공간이 이게 수, 수납이 엄청 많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예, 그래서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한 곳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양쪽에 두 곳에 나눠져 있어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이 수납을 해보니까 여기 엄청나게 많이, 예, 들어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 중요한 게 이제 텐트니까요. 내수압이 문제겠죠. 이 플라이하고 바닥면의 그 내수압은 오천 밀리미터입니다. 이 내수압이 오천 밀리미터라고 하는 거는 거의 top이죠. 예. 예, top class에 속합니다. 예, 그래서 내수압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비새고 이런 일은 없으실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텐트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laughs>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예, ventilation이죠. 예. 어, ventilation을 보시면, 아, 요게 좋은 점도 있고 좀, 좀 미흡한 점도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 일단 ventilation은 사진을 보시면, 예, ventilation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쪽에 있습니다. 근데 이 ventilation이 삥 돌아가면서 다섯 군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ventilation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예, 그리고 상당히 큽니다, 이게, 이것들이. 그래서 이렇게 다섯 군데 있어서, 그리고 스커트가 약간 들린 형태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제가 어제 바닷가에서 이걸 치고 있었는데, 그 아침에 일어나니까 뭐 텐트 바깥쪽에서 이슬도 굉장히 많이 내리고 축축하게, 그리고 또 어, 제가 꺼내놨던 그 캠핑 테이블하고 이런 것들이 다 엄청나게 이슬이 많이 내려서 젖어 있더라고요. 예, 근데, 예, 안쪽에 결로 별로 안 생겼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상당히 좋다. 그리고 이 천장도, 어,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메쉬로 되어 있는데, 지금 요거 보이시는 부분은 위쪽에 있는 또 스토리지, 스토리지 그 위에 공간이에요. 그래서 위에 이쪽에다가 그 제가 어제 입고 있던 그 땀에 젖은 옷을 여기다 올려, 그 넣어서 말렸거든요. 예, 이런 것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결로가 전혀 안 생기냐? 그건 아니겠죠. 결로가 아주 작게 생기는 편이라는 말씀입니다. 다만 아까 ventilation을 위에도 보셨지만은 이게 문이 보시다시피, 예, 딱 하나뿐이에요. 그래서 이게 햇빛이 들어오니까, 지금 아침에 찍은 건데요, 이 사진을. 예, 어, 햇빛이 들어오니까 덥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게 문이 뒤쪽에도 하나 더 있었으면 어떨까? 항상 저는 이런 거 보면 이게 two door 시스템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가 이제 여름이 워낙 덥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게 아마 글쎄 이걸 만든 독일이나 뭐 이런 데서는 뭐 도어가 하나밖에 없어도 크게 문제가 안 되겠지만은, 예, 우리 같이 이제 후덥지근하고 찌는 듯한 더위에는, 예, 이게 문 하나짜리는 조금 그렇다. 근데 문도 이제 전부 다는 삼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우터 텐트에 이제 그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너 텐트에 요게 있는데요. 그 문이 있는데 이 문이 이제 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냐면 메쉬도 있고, 그 다음에 열면 이제 그냥 다 이렇게 다 잠궈 버릴 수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 장치 때문에 이거는 우리나라의 한겨울에 극동계에도 사용이 가능할 거다, 이렇게 봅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공기압이라는 것은요, 예, 기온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공기압이 점점 떨어지니까요.
예, 그러면 이게 이제 빵빵 하다가, 예, 수축하면서, 예, 그 압력이 떨어지게 되죠. 예, 그 점을 잘 유의하시면, 그래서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질 때 다시 펌핑을 좀 해주셔서 그 공기를 추가로 주입하시면 한겨울에도, 예, 충분히 잘 뭐 강풍이 됐건 또는 뭐 폭설이 됐건 다 견딜 수 있지 않느냐. 아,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특히 이 겨울에 사용하실 때는 그 공기를 주입하실 때 유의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이제 공기 이렇게 펌핑을 해 보신 분은 알지만은요, 공기를 압축해서 넣지 않습니까? 이 압, 압축하는 과정에서 열이 납니다. 그래서 실제로 들어가는 공기는 굉장히 따뜻한 공기가 들어가요. 왜냐하면 이게 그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기를 압축시키는 과정에서. 예. 그래서 따뜻한 게 들어가는데 밖은 굉장히 춥다 그러면 처음에 넣었을 때 빵빵한 것이 안쪽에 들어가는 공기가 수축하면서 금방, 예, 좀 느슨해집니다. 예. 그래서 그 점은 예, 분명히 하게 잘 이해를 하시고 사용하시면, 뭐 강풍이 불었는데 그 이 텐트 프레임이 꺾이더라, 또는 뭐 어, 무게를 제대로 그 눈이 폭설이 왔는데 지탱하지 못하더라, 예, 이런 불만은 없으실 거예요. 예, 그리고 뭐 안쪽에서 본 것도 상당히 예쁘고요. 예, 텐트는 뭐 특이하게 생겼고 또 예쁩니다. 예. 뭐 밤에 태풍 사진도 찍어봤는데, 예, 예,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이 텐트를 종합적으로 말씀드린다 그러면 그렇습니다. 어, 역시 백패킹용 텐트는 아니다. 그리고 처음 설계된 것 자체가 백패킹에, 물론 이게 이제 백패킹용으로 이 점 몇 킬로짜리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글쎄 그건 안 써봐서 잘 모르겠고요. 예. 어, 근데 이 텐트는 이제 특히 이 모델, 더 케이브라는 모델은, 예, 미노를 캠핑 하시는 분들이 그냥 쓰시면 어떨까. 그리고 이게 이제 그 전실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좁게 있기 때문에, 어, 이거를 만약에 해서 뭐 또 비가 온다든지, 예, 이러신다 그러면 예, 타프를, 예, 설치를 해서 앞에 추가적으로 비를 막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야 되지 않겠냐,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요새 이거 자주 쓰고 있거든요. <laughs> 예, 그 생각보다 굉장히 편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라운드 시트까지 다 한꺼번에 이제 그 집에서 체결해 놓, 체결해 놓으시면 돼요, 전부 다. 그래서 그냥 접어서 가서 그냥 펌핑만, 글쎄 빨리 하면 뭐 일 분이면 한다는데 저는 일 분은 안 되더라고요. <laughs> 예, 그, 네, 뭐, 좀 빨리 그, 칠 수 있습니다. 그냥 바로 공기만 주입하면 바로 딱 서버리기 때문에 자립형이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바람이 좀 분다 그러시면 그 요게 그 팩할 수 있는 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있어서 밑에서 이렇게 잡아 당겨서 딱 고정시켜 놓으면, 예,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 오늘은 Heimplanet이라는 곳에서 만든 그 더 케이브라는 이, 삼 인용 텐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